부엉부엉 새가 우는다.
아,
웅 툭하면서 우는데 우리들은 할머니 곁에 호 옛날 이야기를 듣지요.
이거 중간에 잘라 먹고.
생일, 생일 노래, 생일, 생일 춤.
아니, 왜?
춤 한번 보여줘.
생일
소율 생일이니까. <laughs> 오늘 소율 생일이니까 한번 춤 한번 추죠. 매일 케이크만 자르면 그렇다면. 자, 더 뒤로, 더 뒤로 가세요. 좋았어. 오케이. 자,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사랑하는 정소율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케이크 어디 갔노?
어디가 김였다.
그만 가보세요.
발차기 안 보여줘. 어이.
아,
얼굴이 안 보여서.
얼굴 안 보여. 뒤, 뒤로 갔어. 어.
아, 이게 엄마 케이크 들고 등장.
춤춰, 춤춰.
먹다가.
한 번.
한편 태워봐라. 태워봐라. 한 판에는 태워봐라. 태워봐라.
또또또. 또또또. 뒤로 갔어, 뒤로 갔어, 뒤로.
아빠도 하지 마라.
그래도 이 코는 건덕
또또또. 뒤로 가서 뛰어, 뒤로. 또또또. 시작.
너무 케이크 꺼.
불 한번 꺼라.
멈춰 멈춰 멈춰.
서로 불 꺼라. 어.